공항에 사람이 많네.
그러니까.
떠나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오랜만에 가니까 즐겁습니다.
저희는 티켓을 찾고 저는 환전한 거 찾으러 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힌니애입니다. 저는 오늘 아빠랑 둘이서 여행을 가요. 오늘 월요일 아침인데 공항에 사람이 엄청 많네요. 아빠랑 둘이 여행 가보고 싶다고 계속 생각했었는데 어렸을 땐 아빠랑 여행을 진짜 많이 갔거든요. 근데 나이 먹고 나서는 엄마랑은 둘이 여행을 자주 가는데 아빠랑 둘이 여행 갈 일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큰맘 먹고 한번 제가 아빠를 모시고 여행 가려고 합니다. 도쿄로 갈 거고요. 아침 9시 비행기인데 지금 7시 6분이에요. 그래서 재밌게 즐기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비행기 타기 전에 커피 마시려고 왔는데 여기 4층에 스타벅스가 생겼네요. 일단은 시식커피 들어가 볼게요. 오, 여기 스타벅스 엄청 이렇게 따로 되어 있네요. 카페 같이. 카페 아메리카노 사서 갑니다. 저희는 탑승장 쪽으로 갑니다. 어때? 저 이거 사고 싶었는데 소화 불가능. 아빠가 얼굴에 너무 작대요, 제 얼굴에.
응?
안경이. 얼굴에 비해 안경이 작다고.
작어.
전 아빠랑 릴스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너무 좀 창피한데 도전.
入境时应当消毒或实行必要的措施。
엄마 괜찮지? 그쵸.
请相关人员出国卫生告示。
그럼 아빠가 뛰어나와. 천천히. 아니 그럼 천천히 안 돼. 빨리 와야지. 뛰어와야지. 아, 왜 벌써 와? 내 아빠 천천히 오라니까. 안 맞네. 됐어. 좋았어. 아, 한 번에 좀 갑시다, 쌤이. 저희는 이제 비행기 탈 겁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하이.
잠시만요.
슈팅 손님이세요. 시간수 15에서 41분입니다.
뒤에 분 일행분이시라는 거 찍어주세요. 잠깐 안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좌석 변경 있으셔서 안내드릴게요.
이코노미 스마팅석으로 좌석 조금 넓은 데로 업그레이드 되셨거든요.
네.
잠시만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업그레이드 됐어요. 아빠랑 여행 가는 걸 알고 이걸 해줬나 봐요. 운이 좋게도 자리가 넓은 자리로 바꿔주셔가지고 편하게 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과일 신발도 있어요. 과일. 원래 요거트랑 같이 먹으려고 편의점에서 요거트 사려고 했는데 없더라고요. 아빠가 이거 안 먹는다고 져줬어요. 먹으려고 달아. 그냥 케첩. 맛있어?
저희는 도쿄에 도착했고요. 입국 수속 마치고 나왔습니다. 지금 너무 오래 걸려서 좀 약간 지쳤는데 간단하게 편의점에서 먹을 거 사서 가야겠어요. 근데 이게 제가 스카이라인 그거를 예약을 안 하고 게이세이 나리타라는 거를 선택해서 거기가 지하철 같은 거랑 이렇게 막 KTX처럼 놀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뭐라도 좀 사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물만 먼저 살게요. 우롱. 지금 저 이 템을 구매해가지고 저도 한번 사용해보려고. 또 이렇게 넣는 거예요. 동전. 오, 좋다. 이렇게. 이번 일본 여행에서 한번 유용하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근데 진짜 좀 프로 다 된 것 같아요. 사람들이 여기 주변에 많은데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완전 프로, 진짜 프로야 완전. 트레인을 타러 가보겠습니다. 나리타 공항은 처음인데 확실히 하네다가 더 조그만 것 같아, 공항이. 여기 나리타 공항에 내려서 저 트레인 표시가 있는 곳으로 내려가서 완전 커플 운동화 지금 들어왔는데 게이세이 라인 인포메이션에서 표를 구매할 수 있어요. 되게 사람 많아서 기다려야 된다는 블로그 글을 봤었는데 별로 없네요. 저희가 좀 늦게 나와서 이미 다 한바탕 지나간 건지. 저희의 숙소는 이번에 긴자 쪽에 잡았어요. 전화 주신 거예요, 저한테. 여기 표를 샀고요. 갑자기 <laughs> 편의점에 왔고요. 가면서 먹을 거 간단한 거. 저는 계란 샌드위치를 먹을 거예요. 난 요거 하나 먹을래. 아빠가 좋아하는 요거트 있네. 복숭아? 요거 하나. 슈크림.
액세스 특급으로 가면 되는 것 같아.
응? 1번으로 가래?
어, 아닌가? 맞아. 그래서 그러면 안 갈아타도 된다고.
히가시긴자까지 가는 거야?
어. 이렇게 액세스 라인을 타면은 히가시 긴자까지 한 번에 갑니다. 모든 게 시간이 딱딱딱 맞죠? 열차 오기 전 7분. 근데 오는 것 같은데? 들어오나 봐, 열차가. 그지? 열차는 들어왔네. 출발을 44분에 하는 거고. 이렇게 다음에 내리는 거지.
응?
다음에 내리는 거 아니야?
아닌데?
지금 한참 왔고 저는 편집을 했는데 너무 졸려요. 도쿄 느낌 나나요? 이거 맞아. 이쪽이야. 여기 표지판 있잖아. 저희 아빠는 괜히 물어보고 싶으셔가지고 막 파파고로 번역기로 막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물어보고 계세요. 또 지하철, 아니 아까 뭐 아무튼 익스프레스라고 타면 거기까지 그냥 간다 그랬는데 뭔가 이상해서 쎄해서 내렸더니 잘 내리긴 했거든요. 근데 아무튼 반대로 다시 돌아가요. 42. 아빠 A8번은 유턴인데? 그래도 <laughs> 잘 내려서 다행이네. 엉뚱한 데로 갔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네. 아무튼 쎄함이 적중을 했고 갑자기 내렸고 근데 잘 내린 거였고 그래서 다시 돌아갑니다. 아까 아무튼 그 익스프레스 라인을 타면은 한 방에 간다 그랬는데 이 역 자체에 아예 안 섰거든요? 제가 착각했나 봐요. 숙소는 여기 히가시 긴자역에서 나오면 바로 있는 바로 저 솔라리아 호텔.
요거야?
응. 날씨는 딱 좋다, 그치? 한국보다 시원한데? 여기 숙소 바로 앞에 패밀리마트도 있고 좋구만.
5선 있잖아.
오선도 있고 다. 세븐일레븐은 없나? 저희는 3시 체크인인데 지금 2시 17분이어서 체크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짐을 놓고 나가려고요. 무사 도착! <laughs> 과연. 오.
아, 꾼소리 안 돼!
끈주머니 한데 좀 조그만데. 그래도 여기가 우리 뭐 먹을 수 있는 이 테이블도 있고. 자, view 한번 볼게요. View. View는 벽view.
옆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때요?
좋습니다.
좋습니까? 네, 우린 짐 풀고 나가봅시다. 저희는 짐을 풀어놓고 밥 먹으러 나왔습니다. 일단 여기가 긴자인데 긴자 근처에 있는 돈가스 집에 가서 카츠로 첫 끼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기도 뭐 그런 쇼핑몰 같은 거 있어. 여기는 긴자식스라는 백화점인 것 같은데 거울 봐봐.
아니, 이건 아니지? 어, 괜찮은데?
괜찮은데? 응. 지금 저희는 여기 룰루레몬 왔는데 뭐가 없어요. 사이즈가 다 10, 12 이런 것만 있고 남자 것도 아빠 사이즈도 다 없고 이 지점이 유독 없는 것 같으니까 다른 지점을 가보는 걸로. 일단 별 다른 소득은 없이 밥 먹으러.
프랭크 뮬러 시계점이네.
아, 긴자 바이린 맞아? 아, 근데 여기 기다리고 있네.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 너무 오래 기다린다고. 그래서 다른 데 가보려고요. 저희는 결국 백화점 푸드코트에 왔어요. 우와, 망고 봐봐. 이거 망고 하나에 아까 20만 원이야. 망고 하나에 20만 원. 역시 어른들과의 여행은 쉽지 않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며 성장해가는 힌니입니다. 웨이팅은 싫다 하시어 여기 그냥 아무데나 가자 하셔가지고 백화점으로 왔는데 백화점 푸드코트도 웨이팅을 하고 있는 현실. 근데 여기도 언제 들어갈지 모르겠네요. 아까 거기 계속 줄 서 있었으면은 들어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코리안 메뉴.
아빠는 요거 그냥 힐에
중?
소.
소?
응.
그럼 나도 로스 소. 아, 갑자기 너무 배고파요. 손 떨려요.
온다, 온다, 온다. 우리 거 온다. 아, 아니네.
우리 게 아니었어.
양배추를 따로 시켜야 되는구나.
맛있다.
맛있어? 그 메뉴에도 막 따로 있는데? 양배추가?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샐러드 드레싱이랑 그게 있는데?
양배추, 양배추. 사라다가 ないですか? 사라다, 캐베지.
はい、今お持ちします。今お持ちします。
가져온대.
달라고 해야 주는 건가?
이거 먹어봐.
응. 맛있긴 한데요. 기름이 너무 쩔어 있어요. 이거 뿌려봐, 아빠도? 아예 안 해? 맛있는데 한국에도 훨씬 이거보다 맛있는 것 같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쩐지 뭘 다 주다 말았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무것도 안 준 거지.
음.
아무것도 안 주고 난리가 났고 여기는 소스 여기다 찍어서 부었는데 여기다 갈아가지고. 아빠 이거 안 먹어요?
음. 4시에 첫 끼 먹어.
맛있는데 한국의 카츠바이 콩밥이 더 맛있어요. 한국이 더 맛있다고 투덜투덜 됐지만 배고파서 다 먹었어요. <laughs> 아빠는 밥까지 뚝딱 남기고. 잘 먹었답니다. 아, 여기서 먹으면 돼. 전 아이스크림을 밥 먹고 내려오자마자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
뭔 놈의 아이스크림이 8,000원이나 하냐 했는데 너무 맛있네요. 약간 고디바 느낌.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완전 진한 맛이에요.
왜 맛이 틀릴까?
일본이 우유가 맛있잖아. 틀릴까가 아니라 다를까라고. 너무 맛있어요, 진짜. 오늘 첫날 별로 한 게 없는데 <laughs> 구경만 계속하고 지금 도쿄타워 보러 시바공원 가려고요. 가다가 편의점에 한번 들려야 될 것 같아요. 목이 너무 말라요. 물 좀 사서 마셔야 될 것 같아요. 도쿄의 밤거리. 저희는 도쿄타워가 보이는 시바공원에 왔습니다. 여기 뭔가 재밌어 보이는 게 있어서 아빠랑 한번 타보려고요. 많이 올라가. 난 이게 돌아가는 건 줄 알았어.
어?
이렇게도 돌아가는 건 줄 알았어.
알아, 차차. 알아.
릴스를 완성하기 위해서 점프! 이렇게 도쿄타워가 보이는 공원에서 저도 처음 와봤는데 그래서 사진 찍고 다시 숙소로 <laughs> 돌아갑니다. 이제 아빠 힘들대요. 저는 한국에서 좋아하는 이 비어드 소파가 여기 지나가다 있길래 사러 왔어요. 줄을 서 있네요. 아까 비행기에서 내려서 열차 타고 오면서 먹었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슈거든요. 이렇게 커스터드랑 복숭아 크림 두 가지 사서 갑니다. 숙소 가서 먹어볼 거예요. 지나가다가 또 고구마 전문 매장을 발견했어요. こんにちは。
はい、いらっしゃいませ。
あ、一つくださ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700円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게
아빠는 사지 말라 하였건만. 저희는 오늘 하루의 마무리 코스로 돈키호테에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살 털어볼게요.
이거 맛있더라.
이거 맛있어.
응.
너무 많이 사지 말고 우리 먹을 거 하나? 이것도 맛있대요. 마그넷. 엄마가 좋아하는 마그넷. 엄마 사좀 좋아할까? 집에 일본 거 있기는 있어. 내가 그때 사간 거. 이거 약간 안 예뻐.
응?
유럽 마그넷 보다가 이거 본 거. 아까 저기 제일 나. 처음에 찍은 거가. 이거 좋다고 해서 선물 주려고 샀어요. 돈키호테 잔뜩 털고 나왔습니다. 돈키호테 쇼핑하고 마트에서 이거 메론 사고 숙소로 돌아가고 있어요. 혼자 작업이네요. 아빠는 피곤하다고 다리가 아프다고 조금 더 못 걷겠다고 하셔서 로비에 계시다고 했고 저 혼자 지금 로손에 왔어요. 너무 더워. 또 편의점이 너무 더워 지금. 저 이거 아시죠 여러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저도 몇 개 이것저것 사볼게요. 그렇게 먹고 싶었는데 한 번도 못 먹어봤던 거. 이거 제로콜라 복숭아 맛인데 그냥 한번 사볼까요? 재밌어? 맛있겠죠? 모찌롤도 하나. 아니야, 이거는 나중에 먹을래. 이렇게만 살게요. 이 정도면. 제가 고프로를 두고 나와가지고 근데 지금 너무 아빠가 저녁을 안 드셨는데 제가 산 게 끼니가 될 만한 게 없어서 여기 보니까 바로 저기 맥도날드 있더라고요. 가가지고 햄버거 하나 뛰어오고 이것저것 사가지고 맥도날드. 아, 또 이런 특이한 버거가 있네요. 일본에만 파는 버거네. 여기 이렇게 불고기 버거같이 데리야끼 버거도 있고요. 데리야끼 치킨 필렛 버거 있고. 근데 저는 항상 먹는 게 치즈버거 세트. 오, 뭐야? 뭐 이런 것도 있어. 헉, 매운 너겟도 있고.
바나나 카라멜 파이? 이렇게 사서 갑니다. 아빠는 뭐 드실지 바로 카톡 해주신다고 하더니 카톡 확인조차 안 하셔서 제 맘대로 그냥 데리야끼 버거 샀어요. 그래서 얼른 가서 아빠랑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간단한 식사를 즐겨보겠습니다. 저는 치즈버거, 그건 데리야끼 버거, 그리고 아까 산 샐러드.
치즈버거. 오늘 어딜 가나 맨날 먹는 거. 맛있다. 그냥 마카로니 샐러드. 맛있다. 아빠도 이거 먹어봐. 이거 제로 슈가 콜라인데 복숭아 맛.
맛이 희한해.
어?
복숭아 맛 전혀.
복숭아 향이 아닌데? 복숭아 향이네. 약간 우리나라 펩시 망고 맛 나왔을 때 아무도 아닌가 많이 먹나? 저는 제 취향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약간 그런 느낌. 데리야끼 버거 먹어볼게요. 약간 롯데리아의 데리버거 느낌일까?
그거하고 좀 틀려.
그리고 새로운 복숭아 요거트인데 한번 먹어볼게요. 건더기가 엄청 크다 이렇게. 그리고 아까 산 고구마 먹어볼게요.
<laughs> 생긴 게 다르게 생겼다.
우유랑 먹어야 되는데.
일본 야키모가 달아. 고구마.
나 먹어봐봐. 그냥 녹아. 없어져. 아, 이것도 빨리 먹어야 돼, 이거.
왜 팍 줄여졌어?
그러니까 그냥 크림부터 먹어봐야지. 아까 편의점에서 먹었던 거랑 차원이 다르겠지? 아빠 너무 맛있어.
편의점 거보다 맛있다.
훨씬 부드럽고. 이거는 복숭아 맛인데요. 오, 복숭아 향이 확 나는데?
기본이 맛있다. 근데 한번 먹어볼 만하다. 시즌 메뉴니까. 아빠 안 먹어볼 거지?
음.
저희 아빠는 기본 아니면 약간 도전 안 하는 스타일. 엄마랑 내가 맛있다고 한 입만 먹어보라고 먹어보라고 해도 절대 안 먹는 스타일.
이 맛, 이 맛을 잊기 싫은 거야.
배부르다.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졸라 힘들었습니다. 건이라고 이빠이.
안녕. Good night.